안녕하세요. 열정공대맘입니다. 아이 있는 집이라면 블럭은 뺄 수 없는 필수 장난감인데요. 그만큼 아이 뇌 발달에 도움을 줄 수 있고 시기에 맞게 블록놀이를 하면서 발달 자극받으며 성장하게 돼요. 블럭을 잡기도 하고 양손으로 잡고 두들기기도 하고 높이 쌓기도 하고 무너뜨리기도 하죠. 이렇게 손을 많이 사용하면 소근육 발달이 되고 뇌를 자극해 두뇌 발달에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해요. 저는 그래서 평상시 아이들에게 어, 각종 블록 많이 챙겨주며 다양한 자극과 상상력을 펼칠 수 있게 준비해주고 있습니다. 저희 남매가 잘 놀고 엄마가 더 좋아하는 지금 이 블럭은 숲소리 제품이에요. 숲소리 제품은 사용해보신 분들이 워낙에 만족도가 높아 엄마들 사이에서 참 유명한 제품인데요. 오늘 소개할 제품은 숲소리 천연블럭 육십육 피스 제품입니다. 블럭 육십육 개와 원목상자로 구성된 숲소리 천연블럭 육십육 피스 제품은 다양한 모양과 크기의 블럭이 육십육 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모양마다 블럭 컬러가 다 다르죠. 컬러 페인트를 사용하지 않은 천연 나무색이에요. 거기에 마감 또한 천연 식물성 오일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아이가 물고 빨아도 안전한 제품이에요. 구강기 아이는 물론 유아기에도 아이들 노는 모습 잘 살펴보면 무의식적으로 입으로 가져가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그래서 곧 다섯 살이 되는 첫째는 아직도 장난감을 입으로 가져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아이 장난감 선택은 숲소리 원목 블럭이 현명한 선택이라 생각이 됩니다. 숲소리 원목블럭 구매 앞두고 고민이신 분들 있으실 텐데요. 가장 궁금해하시는 두 가지를 제 경험을 토대로 설명드리려 해요. 그래서 보통 숲소리 구매 앞두고 과연 비싼 원목 블럭을 사야 하는지, 사야 되면 과연 언제 사야 되는지, 아이가 언제까지 가지고 노는지에 대한 궁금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아이들이 좋아할지 안 할지도 모르는데 비싼 원목 블럭 사야 할까요? 음, 가격도 만만치 않은데 장바구니 앞에서 참 고민되죠. 아이들 블록은 꼭 필요한 장난감이에요. 그런데 이제 저렴한 블록으로 많은 걸 사주는 것보다는 저는 제대로 된 거 하나가 좋다고 생각이 돼요.
플라스틱 도구들 사용해 보시면 기스가 나기도 하고 부서지기도 하고요. 결국에는 여기저기 흩어져 베란다 행으로 자리 차지만 하게 되거나 버려지게 돼요. 뭐 그래도 아이가 잘 놀기만 한다면 괜찮다고 생각이 되지만 아이들은 꼭 입으로 가져가요. 또 이빨이 나기 시작하면 다 물어뜯고요. 이때 혹여나 뜯긴 플라스틱이나 유해 성분이 아이 몸속으로 들어간다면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 숲소리 원목 블럭은 아이가 좋아하는지 안 하는지 문제가 아닌 아이 입으로 들어가도 안심이 되는 제품이어야 되기 때문에 아이 취향보다는 엄마가 챙겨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꼭 필요한 숲소리 원목블럭, 아이가 아직 어린데 블럭 언제 사야 할까요? 두 아이 엄마로서 아이들과 함께 해보니 원목블럭은 아이가 딸랑이 잡고 흔들면 놀 때부터 사용할 수 있고요. 활용할 수 있는 시기는 아이가 앉아서 놀 수 있을 때부터라고 생각해요. 어릴 때부터 아이 양손에 블럭 하나씩 쥐어주는 것도 너무 좋고요. 앉아서 놀기 시작할 때 블록 한두 개 쌓아보기도 하고 손으로 든 블록을 두들기기도 하면서 놀아요. 그래서 이때 상자에 블록을 넣고 빼기 반복하는 과정 또한 아이 성장 발달 과정인데요. 팔 개월 정도만 되어도 상자에 넣고 빼는 놀이 참 좋아해요. 그래서 숲소리 천연블럭 육십육 피스 제품에는 원목 상자도 포함이니 별도의 상자 구매 없이도 놀면서 발달 자극 받을 수 있어요. 그럼 언제까지 가지고 놀까요? 음, 삼십육 개월 된 첫째도 매일 가지고 놀아요. 성도 만들고 주차장 및 도로도 만들면 만들기 끝은 없기 때문에 아이의 상상력을 발휘해 창의적인 만들기는 하기 참 좋습니다. 아이 성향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아이가 초등학생이 되고 원목블럭에 대한 흥미가 떨어지게 되면 원목블럭으로 성이나 집을 만들어서 인테리어를 해보세요. 그래서 중고등학생이 되어서 사춘기가 와도 방 안에 인테리어 되어 있는 숲소리 원목블럭을 보고 유아 시기에 엄마와 아빠와 함께 쌓았던 소중한 추억을 떠올리며 힘든 시기와 시련이 다가와도 위로가 될 수 있는 소중한 인테리어 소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시간이 지나도 지금 모습 그대로 변함없이 간직할 수 있는 원목 장난감입니다.
차차차 차차차.
엄마 네모 더 많이 찾아봐.
쭈니 네모 몇 개 있는지 세봐. 네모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넷, 하고, 넷.
열 개 있어? 우리 이걸로 주차장 만들어 볼까?
네.
그럼 쭈니는 뭐 하고 싶어?
엄마 네모 하나 더 많이 찾아봐 주세요.
이거 긴 네모도 있다. 네모 길다. 아니면 이거 뚱뚱한 네모. 정, 어, 정사각형.
네모, 네, 네모, 네모 많이 있어.
네모. 음, 네모 많이 있어.
찾았다.
음.
찾았다. 찾았다.
와, 쭈니야, 이거 좋아? 이 네모 또 있어?
찾았다.
우와.
높이.
높이.
오, 오도요.
오. 숲소리 원목블럭 구매 앞두고 고민이신 분들에게 도움되고자 영상 만들었는데요. 숲소리 블럭 영상과 함께 부드러운 촉감과 나무 향까지 전달드리고 싶네요. 아이가 물고 빨아도 안전한 원목블럭, 촉감도 부드럽고 뾰족한 부분 없이 모서리가 둥근 원목블럭, 숲소리 천연 원목블럭으로 우리 아이들 안전하게 원 없이 놀면서 발달 자극 받을 수 있게 해주세요.